할 수 있어요. 최근에 삼 연승을 기록하고 있는 조병, 아, 고병재 선수.
네, 분위기가 정말 좋죠. 이제 과거에 지에스티에이를 정복했다면 이제는 프로리그를 정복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적응 완료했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고병재 선수입니다.
네. 네.
거의 팀의 마무리 카드로서 손색이 없는 그런 선수죠.
예. 그렇죠. 사실 만약에 씨제이가 이겨서 사 승 무패 세트벨드 십팔까지 되면은 저는요 씨제이 이번 라운드 그냥 일 위.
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유력! 네. 유력!
네.
넘사죠, 넘사.
네.
네, 넘을 수 없는 그 벽이 되는 겁니다, 씨제이는요.
네, 일찌감치 날도 더운데 끈적끈적할 거 없이 그냥 다 기분 좋게 어, 사 라운드의 포스트 시즌을 준비하면 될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는데요. 자, 이제 프라임의 어, 그래도 어쨌든 간 프라임 같은 경우가 지금 나머지 자신의 밑에 있는 팀들이 아직까지 절반 이상의 승률이 안 나오고 있는 팀들이기 때문에 그래도 희망은 있습니다만 그래도 그런 건 아니죠.
네, 분명히 긴장되는 순간이죠. 지금 영 대 이로 뒤지고 있고 고병재 선수는 지금 최고조의 컨디션을 보이고 있고 이런 상황에서 김한 선수가 뭔가 한번 보여줘야 되는 게 가장 큰 역할일 것 같습니다. 그동안 계속 정말 뭐 상황 좋을 때 이기고 그렇지 않을 때 지고 이런 게 아니고 진짜 뭔가 김한 선수가 달라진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면 이럴 때 이겨주는 게 정말 팀에게 큰 선물이거든요.
네. 그렇죠. 아마 지금은 김한샘 선수의 부모님도 아마 자신의 자식의 경기를 펼치는 걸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 번째 경기입니다. 고병재 선수와 김한샘 선수의 경기 시작이냐 끝이냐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엘티에이는 SK텔레콤.
자, 스코어는 이 대 영 리드하고 있는 씨제이의 테란 고병재 선수. 자, 스코어는 영 대 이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 세 번째 경기에 나오고 있는 김한샘 선수.
네.
그, 저 그 플래카드 있잖아요. 늘 프라임 분들이 들고 오시는 더 이상 물러서, 물러날 곳은 없다.
네.
저 이제 쓰임새가 없었으면 <laughs> 좋겠다는 바람을 그, 어, 아마 팬 여러분들 할 것 같아요. 프라임 팬 여러분들은. 근데 지금 또 정말 더 이상 물러설 곳이 또 없, 없게 돼버렸어요.
네.
이런 상황은 정말 많이 올 거예요, 앞으로도.
네.
심지어는 칠 전 사 선승제에서 삼 대 영으로 지고 있는 이런 상황도 분명히 올 거고요.
예.
네, 그 이후의 플레이를 어떻게 대처를 하느냐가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만약에 오늘 이걸 역전시켜서 잡는다면은 이제 어, 프라임이 위기 관리 능력까지 갖췄다라는
그렇죠.
그렇죠.
얘기를 들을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이정훈, 장현우 없이 이길 수도 있다.
예, 보세요.
네, 그런 것도 나올 수 있겠고요.
이제 앞, 제가 처음에 들어갈 때 더 이상 이제 앞으로 갈 곳이 한 단계 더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은
네.
네.
오늘 경기가 이 대 영으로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게 돼버렸습니다.
이 위 팀이에요, 이 위. 지금 이렇게 정말 네.
이 명색이 이 위예요. 이 그, 어? 이 권위 있는 대회인 프로리그에서 말이죠.
네.
이 기라성 같은 팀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프라임 지금 이 등입니다.
음.
네, 그만큼 정말 아주 끈질기고 정말 이 등다운 모습을 보여주면 되는 거예요.
네.
김한샘 달라졌거든요.
네.
이 등을 아무나 합니까?
못하죠. 거의 못하죠.
네.
예.
끝내자 구미호 완벽한 일승 후에 두 번째 관문 못 본 거 아닌가.
그렇죠.
네.
이게 저도 이제 경기 초반이니까 덧붙여서 말씀을 드릴게, 드리려고 하는 것이 보통 전진 관문은 거의 두세 가지 패턴이 있는데 일단 투관문 플레이는 아니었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런 얘기를 좀 했었어요. 네.
장현우 선수가 예측한 플레이는 광전사 두 기 찍고 추적자 한 기가 오는 빌드를 예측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맞춰서 유닛을 찍고 어차피 변영봉도 운영이니까 같이 운영을 하자라는 생각으로 저 빌드를 했는데 변영봉 선수가 한 빌드는 광전사 한 기 이후에 이 추적자 빌드입니다.
네.
그러면 저런 식의 대처가 나오면 안 돼요.
네.
차원 관문 업그레이드 아예 안 하고 일꾼 안 찍고 두 번째 가스통도 안 찍고 관문을 같이 올린 다음에 일군 동원해서 한 번에 막을 생각을 해야 되지.
어.
아마 장현우 선수가 판단을 한 번 보고 아 이건 이거야 라고 생각한 게 제대로 된 페인인 것 같습니다.
네.
잘못 봤어요 빌드를.
피버브 가딘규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모기가 날아다니네요.
네. 그런 얘기를 왜 하십니까? 아직 중계석 앞으로 모기 지나갔다고.
네, 알겠습니다.
예, 아, 예. 뭐 여름에 모기가 있을 수도 있죠.
네.
자, 어쨌든간 지금 현재 상황 그렇게 됐고, 그래서 뭐 아마 이 경기가 끝나고 나서 많은 분들의 의견이 분분했고 저희 중계진 같은 경우도 어, 왜냐하면 조금 물음표가 떨어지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네, 추측을 해보건대 뭐 여러 가지 분석이 있었습니다.
네. 네, 뭐 그만큼 회전목마는 테란이 많이 나오는 전장이고 김한샘 선수가 이번 시즌 들어서 아직까진 테란전 승리가 없거든요.
네.
프로토스와 저그를 상대로는 승리를 해봤는데 테란전 승리가 없다는 것. 만약 오늘 고병재를 상대로 이기게 되면 어, 이제 의미를 약간 붙여보자면 그래도 프라임 저그가 이젠 전종족 상대로 김한샘이 다 이겨봤다라는 그런 어떤 기록 아닌 기록도 세울 수가 있는 거라서 그
음.
예.
네.
어느 때보다 집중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정훈과 장현우 선수의 부담감을 충분히 덜어줄 수 있는 그 다음 카드가 김한샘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예, 그래서 지금 불, 예, 고병재 선수가 이런 식으로 컨트롤 싸움을 초반에 당연히 걸어올 텐데 이런 것들을 정말 안정적으로 수비하면서 자신의 컨트롤 다 보여준다면 오늘 정말 김한샘을 다시 한번 볼 수 있는 그런 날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네, 뭐, 예, 무엇보다 삼사신 빌드는 최근에 기갑병 빌드가 유행하기 때문에
사신 계속 나오죠.
예.
좀 최근에 선호하지는 않는데 고병재 선수는 지난 이영한 선수와의 경기도 그렇고 일단 사신을 좀 찍어둔 상태에서 예, 더욱더 강한 압박을 가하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네.
오늘도 똑같은 형태의 공격 패턴이 나올 수가 있는데
자, 널뛰기.
어, 네, 잘 막고 있어.
어, 예.
삼 사신을 찍은 것 치고는 아직까지는 물론 사신이 잡힌 건 아니지만
네.
네. 자, 선방을 하고 있다는 분석이고요.
자, 네, 근데 이게 일벌레가 잡히지 않은 그림이 아, 안 잡혔어요.
네.
안 잡혔어요, 아직까지. 잡히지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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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리페어하는 것 같아서.
않아.
근데 발업이 좀 늦게 찍힌 거 아닌가요?
<laughs> 네.
보통 육 분 되면 발업이 끝나야 되는데 가스는 일찍 들어간 것으로 제가 확인을 했거든요.
네. 네.
네.
네. 근데 발업이 좀 늦습니다.
여왕이 세 분이나 오셨습니다.
와, 고병재 사신 그냥 죽, 말 그대로 그냥 사신이네요.
네.
네, 던졌어요, 그냥.
네.
약간 그러니까 사신을 많이 안 찍고 테크를 좀 빨리 타서 화기병을 많이, 그러니까 어, 화염차를 많이 찍어서 이후에 화기병을 변신 이런 식으로 많이
네.
네.
플레이를 하니까 약간 좀 그랬던 것 같거든요.
에, 예.
오 분 오십 초에서 육십, 뭐 육 분 대 이런 때 원래 발업이 되면서 그냥 빼거든요.
아, 취소했네요. 예. 아마 이제 고병재 선수도 혹시 모르니까 다시 한 번 더 재차 정찰할 겸 들어가 본 것 같은데 어쨌든 사신을 두기 잃는 플레이는 별로 안 좋습니다.
음.
일꾼을 한두 개 잡아요.
네.
예, 잡아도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역시나 예, 김한샘 선수도 불필요한 자원에 자원 쓰지 말고 예, 발업까지 좀 취소해주면서 상대방의 기갑병을 그 어느 때와 마찬가지로 대비해주곤 있는데 고병재 선수의 움직임은 상당히 좀 무난하거든요, 아직까진.
슬슬.
예.
음, 네.
네, 트리플 이후의 밴시.
기술실. 네, 기술실 넘겨주면서 일단은 그냥 뭐 되게 무난하게, 그러니까 화기병을 초반에 쓰는 그런 빌드라기보다는 그냥 저그 상대로 무난하게 하는 그런 빌드를 고병재가 쓰고 있어요.
네. 근데 요것도 그냥 진짜 그 유행 타는 거예요.
음.
기갑병 한참 많이 할 때는 예, 발업 저글링을 쓰면 필패.
며칠 됐다고.
예, 이런 공식이 성립이 되다 보니까 김한샘도 그냥 그 자원 아껴서 바퀴를 일찍 뽑자라고 생각을 했는데 고병재는 기갑병 아예 안 써버리잖아요.
예. 네. 예.
예, 이러면 테란이 상당히 좀 상황이 압박감도 들지 않은 상태에서 밴시까지 무난히 띄우는 그런 상황이
어.
네.
만들 수 있는데
자, 초기 대응이 중요합니다.
일단은 화염차 네 대
네, 바로 만댕 확인했죠.
네,
바로 만댕 확인했어요.
안쪽으로
어, 많이 가는데요.
쭉 들어가서 일벌레.
많이 가는데요.
줄줄이 오이쿠야.
네, 좀 피해 좀 있는데요. 이게 바퀴가 아직 안 눌렸기 때문에
어허, 어허.
어, 좀 타는데요. 좀 타요.
아, 피해 많이 받는데요.
아, 좋지 않습니다.
네, 아,
아, 일꾼 피해가 누적이.
네, 너무 많이 받았어요, 피해를.
어이구.
이러면 개, 예, 이러면 계속 일벌레를 줄기차게 찍어야 됩니다.
네, 그렇죠. 정말 고병재 선수가 잘 노린 게 마치 발업을 당연히 안 할 걸 아는 것처럼 예, 자연스럽게 들어가서 일벌레 사냥을 해줬단 말이에요.
예. 아유, 예.
네, 그럼 밴시가 또 날아오고요.
예, 이런 포자 촉수를 지을 예, 아직 생각을 못하고 있을 텐데 더 휘둘리게 됩니다.
네, 이거 같이 와도 될 것 같은데 어차피 저글링 발업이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화염차랑 같이 가서 뭐 밴시는 위쪽, 화염차는 아래쪽 뭐 이런 식으로 흔들어도 계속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네.
자, 밴시가 이제 바통을 이어받아서
아, 휘둘리는데요. 휘둘려요.
이 여왕 일 대일로 하면 잡혀요.
들어옵니다.
네. 근데 일꾼을 빼는 것만으로도 추가 데미지를 입는 거라서 아, 상황이 초반부터 상당히 불리해졌는데요, 김한샘 선수.
데미지가 누적이 되고 있는 김한샘 선수.
네.
이러다 보니까 정말 빠른 타이밍에 또 사령부 내려앉히면서 자원 채취하고 테란의 자원이 훨씬 더 좋아지는 그림을 만들어낼 수가 있고요.
네.
네. 요것도 지금 화염차하고 해병을 같이 번갈아가면서 찍고 있는데 엇박자로 해병 기갑병 푸시 밴시 포함해서 한 번 더 들어갈 수도 있는 거예요.
네.
아, 전혀 나오질 못하고 있는 김한샘 선수 다시 한번 이제 삼 차 공격을 감행할 예정입니다.
아직도 일벌레를 찍을 수밖에 없는 지금 현실이고요. 근데 배 이거 또 들어가죠.
와, 고병재, 네, 고병재 선수 공격 패턴이 진짜 다채롭네요. 뭔가 틀에, 틀에 박히지 않은 예, 그런 빌드를 소화하고 있어서
네. 방문도 이동 저동 뭐 앞동 뒷동 다 하고 있어요.
예, 바퀴 지금 두 기밖에 없습니다.
예.
네.
일벌레 찍나 정신 없거든요, 김한샘.
금방 죽어요.
여왕이
예, 아, 일벌레 다 녹아요.
이거 밴시 두기 때문에 갈 데가 없습니다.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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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꾼 어디로 가나?
일벌레.
일꾼 더 도망갈 길을 퇴로 쪽을 뒤에서
한번
예, 어,
주아!
그려.
일벌레.
주아!
아, 근데 데미지가 계속해서 누적이 되고 있고 테란은, 예, 테란은 벌써 트리플이 돌아가잖아요.
삼, 삼십삼? 삼십삼?
예, 삼십삼.
와,
어.
음,
끔찍한데요.
네, 많이 불리해졌습니다. 김한샘 선수.
앞마당
또 들어가요.
또, 또, 불이야.
유닛을 안 찍으니까 그냥 와, 일벌레만 찍다가 게임 끝나겠는데요?
불. 네.
일벌레를 계속 찍을 수밖에 없는 상황을
아, 이거 뭐 제, 제 집 드나들듯이
네.
만들어주니까
드나들고 있습니다.
네, 누구 집인지 모르겠습니다.
대처가 안 돼요. 지금 계속 일벌레가 잡히니까 대처가 안 됩니다.
네. 당연히 일벌레는 찍어야죠. 찍는 건 맞는데 저 화염차를 막을 수 있을 만한 병력을 뽑고, 예, 병력을 뽑고 하던지.
아홉 시. 아홉 시. 팔, 아, 아홉 시 탈탈 털렸어요.
어, 이거 깨집니다. 이거 가만, 이거 깨지면 뭐 이거
사십칠. 아까 삼십삼 아니었나요?
예, 아, 정신 못 차리겠는데요.
이거 깨지면 의미 없는데요. 이거 깨지기 전에 빨리 와야죠, 여왕.
일벌레 옵니까? 그래서 아까 삼십삼이었다고 막 지금 사십칠 됐고.
아, 부화장을 깨버리나요?
부화장 이백 대
자, 한 방이었거든요.
수열, 수열은 많아요.
수열.
밴시 한 방이에요.
수열은 많아요.
밴시 아래 거 한 방이에요.
설마 수열, 어우.
어, 수열.
네, 부화장을 지켜도 불리합니다. 예, 뮤타를 지금 찍긴 찍었는데 토르는 벌써 반 이상 찍혔고 포탑은 완, 완성이 됐어요, 거의.
네, 그리고 와, 아모리 두 개 동시에 무기고 돌아가는 거 정말
예.
아, 이게, 아, 이렇게 툭툭 건드리는데
끔찍하거든요.
네.
너무 아파하고 있어요.
네.
진짜 아프죠.
그러니까 초기 대응이 너무 안 좋았어요. 그걸 안 좋다 보니까 계속 물이 점점 새고 있습니다.
네, 그 주먹 하나로 막을 수 있는 댐.
네.
네.
이게 툭 투둑 투둑 소리가 나기 시작합니다. 금이 쩍쩍 가고요.
뮤탈로 좀 시간을 벌고자 하는 게 김한샘 선수의 생각일 텐데 벌써 토르와 포탑 공사가 완료가 됐단 말이에요.
아, 은폐.
아, 시간을 벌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이젠.
토르 나오셨어요.
네. 맹독충 아, 또 왔어요.
맹독충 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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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아, 너무 휘둘리는데요.
아, 고병재 이거 완전 신날 수 있는
아우.
네.
단계인데요. 정말 게임이 즐거운 단계예요. 이 정도
그렇죠.
오늘 프라임
됐으면요.
아.
팬 여러분들의 마음은 너무 아프시겠습니다.
깨지 깨지
네.
기어이 깨겠는데요.
깨.
네, 깨지겠는데요.
백 대 깨졌습니다.
아.
에, 이러면 잡혀도 여한이 없습니다, 밴시는.
네. 이게 이 승 일 패라서 비록 진다고 해도 씨제이엔투스와 거의 박빙의 경기를 펼치고 지면 괜찮은데, 네.
아, 그럼요. 제가 그래서 말씀드린 거예요. 계속 오늘 경기 내용을 보면은
어, 진짜 이거는, 네.
네. 야, 씨제이의 이런 상승세는 고병재의 역할이 정말 아주 뭐 혁혁했거든요.
네.
네, 오늘 역시나 지금 삼 연승에 사 연승까지 이어가는 이런 기분 좋은 분위기를 이어갈 수 있는 고병재라면은 실전제 가서도 너무나 마음이 편할 것 같습니다.
와.
네,
네, 방금도 걸리적거리니까 사령부관 깨버려요, 자기가.
또 가네요. 또.
네, 벤치 또 가고요. 아, 이거 바퀴 잡히면 지지 나오겠는데요.
네, 마지막 병력인 거의 그렇죠.
네. 그나마 노려볼 수 있는 게 맹독충 둥지와 원심고리 업그레이드까지 해주는 걸로 봐서는 한번 노려본다든지 아니면 고병재가 나올 것을 대비해서 입을 벌리고 있다가 덮쳐서 잡아먹는, 예, 그런 상황을
음,
이 얘도 팔 킬이면은 도대체 일꾼이 몇이 잡혔다는 얘기인가요?
만들어 보려고 하는 것 같긴 한데
일꾼이 아직도 나올 수밖에 없어요, 지금.
한 오십 개 잡힌, 아, 복원의 촉수는 다 어디 간 건가요? 예.
여기에는 지금 너무 가난하다 보니까 네,
오십, 오십 됐습니다.
아까
본진에다 건설하고 아래쪽에다 건설한 것 같은데
예.
여기 신경 쓰고 있는데
네, 지금 아이고 견제를 너무 많이 당했어요 초반에.
킬수는 계속 예, 십사 킬까지 늘려놓은 상태 치웠습니다만 오십사.
오십사 킬. 일꾼만 오십사 기를 잡았고 김한샘의 일꾼이 지금 육십 기가 있으니까 총 백십 기 넘게 찍었다는 소리예요 지금까지.
어이구, 듣고 보니 그러네. 더해보니.
네.
자,
어여, 네, 어우,
예? 어?
네? 네.
어, 예.
아 그래도 그러니까 업그레이드가 테란이 너무 좋습니다. 저그가 좀 따라가려면 업그레이드가 좀 덜 된 메카닉과 상대를 해야 되는데 지금 업그레이드도 굉장히 잘 되었기 때문에 아 이것도 네.
왔는데 올 곳이 못했던 것 같은데요.
네.
네.
지금 나간 병력은 저건 이건 어떡하죠? 아, 이게 너무 많네요.
이게 문제입니다. 이게
토르까지 있으셔서
아 맹독충이 많지가 않거든요.
네.
맹, 맹독충 backstep을 밟고 있잖아요.
네.
아, 밤까마귀 그냥 뭐 점막 다 잡혀나가고요.
밤까마귀, 자, 위풍당당 어디로 갈까요?
네.
맹독충!
공이업이 끝났기 때문에 아, 안, 안 되네요. 와, 이것도 뒤늦게나마 써봤는데 예, 맹독충을 보고 쏴봤지만 이미 늦었고요.
저그가 쏜 것 같아요, 뭐.
네. 아, 초반에 차이가 너무 많이 벌어져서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게임이 됐습니다.
네, 고병재가 확실히 프로리그에 적응을 끝내네요.
네.
음,
네.
경기력이 너무 좋습니다.
오늘 CJ 입장으로서는 정말 창피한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만, 아니 시간 자체가요,
삼 대 영이면 진짜 너무나 상쾌하죠.
네.
지금 경기 시간 자체가 이제 막 한 시간 됐어요.
네.
취재!
지제입니다, 지제.
최재!
끝났습니다, 그냥.
야, 씨제이요 가면 갈수록 세지고 있습니다. 확실하게 사 라운드의 주인공 우리다! 라는 걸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예.
CJ 엔투스.
일찌감치.
네. 야, 이러면 어떻게 보면 게임 재미없어지는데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씨제이가 정말 무차별적으로 상대방을 다 쓸어담고 있어요.
네, 그동안 저희가 좀 그 일찌감치 포스트 시즌 못 갔으니까 라운드 포스트 시즌 이번엔 좀 일찍 가 있겠습니다.
네. 와, 이 정도면 거의 이제 라운드 포스트 시즌은 확정으로 봐도 무방할 정도로 예, 승점 관리도 잘 됐고 전승가도를 달리고 있기 때문에 정말 CJ 엔투스는 그 어떤 때 일 라운드, 이 라운드, 삼 라운드 그 일 위 팀보다 더욱더 좋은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요. 네. 이게 왜 유력해졌냐면요, 세트별 득실을 너무 잘 쌓아놔서 뭐 여러 가지 실험을 해봐도 될 정도로 여유가 생겨버린 거예요.
네. 네 경기 했는데 득실이 팔이에요, 팔.
팔입니다, 팔. 아니 왜냐면 다른 팀들이 문제가 지금 그 플러스 세트별 득실은 에스케이밖에 없고요.
아, 진짜.
와.
와.
에스케이밖에 없고 나머지 죄 마이너스 아니면 영이에요.
네.
그러니까 씨제이가 독식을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정도. 네.